구월 제주의 숲은 초록초록 빛이 납니다. 걷는 순간마다 마음이 맑아지는 숲속 여행. 제주 숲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구월 제주 비자림은 숲의 생명력이 고스란히 전해지는 계절입니다. 가을의 선선한 바람이 숲 사이로 스며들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백에서 팔백 년 된 비자나무들이 줄지어 서 있는 길을 따라 걸어보세요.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듯한 평온함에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나무 사이로 쏟아지는 햇살은 부드럽고 초록빛은 더 깊어집니다. 새들의 울음소리와 바람소리가 잔잔한 배경음이 되어줍니다. 비자림은 산책로를 넘어 힐링의 시간을 선물하는 가을 여행지로 기억됩니다. 제주의 비경, 신성한 숲, 사려니 숲길이다. 제주 청정 자연환경을 느낄 수 있는 여기는 사려니 숲길입니다. 사려니는 제주어로 신성한이란 뜻입니다. 삼나무향 은은하게 풍기는 제주의 걸을만한 곳입니다. 커다란 수목 사이로 걸으며 마음 힐링을 얻어봅니다. 숲길을 걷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제주 여행지입니다. 구월 삼다수 숲길은 선선한 바람이 나무 사이를 채우는 선물 같은 길입니다. 나뭇잎 사이로 햇살이 내려와 길을 밝히며 온기를 더해줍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 냄새와 피톤치드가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줍니다. 숲길에서 길게 숨을 들여 마시면 여행의 피로가 사라지는 듯 합니다. 고요한 숨결에 귀를 기울여 보면 여행의 기억은 오래도록 남습니다. 삼다수 숲길은 걷는 이의 마음을 가볍게 풀어주는 힐링의 통로입니다.
숲은 언제나 좋습니다. 자연 속에 오직 자연을 위한 숲이 디자인된 여행지. 새소리, 바람소리에 오감이 만족하는 여행지입니다. 자연의 소중함과 귀함을 알게 되는 숨 여행입니다. 숲은 올 때마다 좋고 올 때마다 행복합니다. 나뭇잎 사이로 스며드는 햇살, 숲은 휴식의 쉼터입니다. 제주 힐링 가득한 여행지 절물 휴양림입니다. 삼나무 사이길 걷는 것 자체가 힐링입니다. 산책로가 잘 되어 있고 중간중간 쉴 장소가 많습니다. 초가을의 절물은 공기가 맑고 시원해 산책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절물의 산책로는 제주에서 손꼽을 정도로 좋습니다. 산책로를 걸으면 피톤치드 향이 스며들어 몸이 가벼워집니다. 바람결에 흔들리는 나무 소리가 자연이 들려주는 클래식 음악 같습니다.